하나, 둘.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쇼호스트를 맡은 임석현.
한대현입니다.
여러분, 요즘 많이 피곤하시지 않으신가요?
맞아요. 요즘 너무 피로가 많이 쏟아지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바로바로
뭐죠? 엄청 기대가 되네요.
바로 멀티 에비지입니다.
어, 멀티 에비지 엄청 유명하잖아요. 쉽게 씹고 간편하게 챙기고 매일 색다르게 에비지 할 수 있는 비타민 아닌가요?
와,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요. 맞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비타민계 혁신, 기능성 인정, 에, 인정된 건강기능식품, 씹어먹는 젤리형 비타민입니다.
음, 근데 요즘 비타민들 다 잘 나오지 않나요?
아, 맞아요. 비타민 요즘 잘 나오더라고요.
그럼 멀티 에비지만의 특별한 차이점이 있을까요?
아, 그럼요. 당연히 있죠. 바로 첫 번째는 아홉 가지의 비타민이 들어있다는 겁니다.
맞아요. 저희 멀티 에비지 같은 경우에는 비타민 A, 비타민 비육, 비타민 비십이, 비타민 D, 비타민 E, 아연 등 총 아홉 가지의 비타민이 들어있습니다.
와, 진짜 많네요. 멀티 에비지 함께하면 앞으로 비타민 걱정은 필요 없겠어요.
맞아요. 그리고 두 번째, 젤리 형식으로 남녀노소, 어른, 아이 가릴 것 없이 골고루 먹을 수 있습니다. 엄청나지 않나요?
그렇네요. 비타민은 항상 알약이나 가루로 먹는 건 줄 알았는데 젤리 형식은 또 처음 보네요.
와, 진, 김진선님께서 우아라 달아주고는 저 알려 먹는데 좋다고 엄청 해주시네요.
네, 제가 보니까 알약을 못 먹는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더라고요.
맞아요. 그리고 또 저희 멀티 에비지는 총 세 가지 맛으로 체리, 오렌지, 산딸기 맛으로 다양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네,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네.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보시면은 모양도 오렌지 모양이고, 네, 색도 오렌지색입니다.
오, 와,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먹어볼게요. 음, 아, 오렌지 과즙이 아주 팡팡팡 터지네요.
오, 진짜로요?
네, 한번 드셔보실래요?
어, 네, 알겠습니다. 어, 제가 고른 거는 이번에 산딸기 맛인데요. 과연 한번 먹어볼게요.
음.
와! 아니, 진짜 산에서 나온 딸기 맛이 나요.
와, 진짜 비타민 같지 않고 젤리 같네요. 어, 잠시만요, 대현님.
어, 네?
그 비타민 권장량이 두 개여서 더 이상 먹으면 위험해요.
아, 진짜로요?
네.
비타민을 많이 먹으면 많이 먹을수록 좋은 거 아니었나요?
아니에요.
아, 그만 먹어야겠네요. 너무 맛있어서 간식인 줄 알았어요.
네. 그쵸. 진짜 맛있긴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맛있어서 어린 아이들이 자꾸 꺼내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안전캡으로 안전하게 보장, 아니, 보관하고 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어, 저희 안양에 사는 김진선님께서 무슨 맛이 가장 맛있나고 하셨는데, 제 기준에는 체리 맛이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체리 맛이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가격! 여러분 궁금하시죠? 가격이.
오늘 여러분들이 이 라이브를 보고 주문하신 분들께서는 기존 가격의 삼만 삼천 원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으로 역대급 파격적인 가격, 가격 단돈 만 육천오백 원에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지금 라이브를 보고 주문하신 분들께서는 기존 가격의 삼만 삼천 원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한 역대급 파격적인 가격 단돈 만 육천오백 원에 드리겠습니다.
와, 엄청난 세일이네요.
어?
네.
어, 제주도도 배송 되냐 여쭤보셨는데 <laughs> 저희 라이브로 주문해주신 분들은 모든 배송이 무료 배송으로 진행합니다.
어, 독도도 매년 되나요? <laughs> 와우! 와, 진짜로요? 무료 배송이에요?
네, 원래는 사천 원인데 오늘만 특별히 무료 배송 진행하고 있고요.
어, 석현씨 지금.
근데 지금 주문이 너무 폭주중인데 지금, 지금 상품이 딱 하나 남았습니다, 여러분.
아, 진짜로요? 아, 이거 저만 하면 안 돼요?
아, 안 됩니다. 지금 사시고 싶은 분들이 많아서 이분한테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아, 알겠어요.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네, 지금까지 멀티 에비지 쇼호스트를 맡은 임석현.
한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